문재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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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요 앞에 외국인이 한 분 계시는데 문재인에게 방 빼라 그냥 한국말로 하시네. 자, 우리요 대한민국을 사랑하시는 외국인을 위해서 다시 한번 응원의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끝났어. 내가 보기에는 전라도 지역에 수많은 애국 국민들이 여기에 참석하고 있죠. 오늘 보셨죠? 젊은 청년들이 태극기를 들고 대한민국을 지키자. 이걸 보다 못한 외국인들도 여기에 참석하셔서 아름다운 대한민국을 지켜주겠다는데 여러분, 우리가 이겼습니다. 아이고, 너무 세게 소리 질렀더니 실밥 하나가 탁 터지는 소리가 나네. 자, 이번에는 천주교를 대신해서 대수천의 이계성 대표님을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문재인이가 하다 하다 종교 탄압까지 합니다. 여러분, 문재인 그냥 둬도 되겠습니까? 문재인 처단하는데 목숨을 바치겠습니까? 우리는 목숨을 걸었습니다. 기독교, 불교, 천주교 2,500만 신자가 달려들면 문재인 끌어내는 건 문제가 아닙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문재인이가 지금 궁지에 몰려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아는 것처럼 여적죄, 이적죄, 내란죄, 외환죄, 지금 그 제목이 수도 없이 많습니다. 이게 바로 자기가 죽게 생겼고, 또 요새 울산시장 도둑질하고 그 다음에 유재수 봐주기 뭐 한두 가지가 아니 걸리니까 이제 죽게 생겼으니까 살려고 무슨 짓 하느냐, 공수처 만들어서 검찰 무력화시키려고 하고 있죠. 그 다음에 태극 집회가 무서우니까 전광훈 목사님을 구속하겠답니다. 이거 내버려도 되겠습니까? 우리가 전광훈 목사님 구속되기 전에 먼저 문재인을 끌어내야죠. 그러니까 제가 이제 성명서를 어제 발표했더니 여러 군데서 많이 났는데 성명서를 낭독하고 왜 우리가 이렇게 해야 되나 하는 이유를 성명서를 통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전광훈 목사 구속영장은 3개 종단 2,500만 신자에 대한 선전포고다.
문재인 퇴진운동 지도자 전광훈 목사 구속영장 청구는 기독교, 불교, 천주교 2,500만 신자에 대한 선전포고다. 종교 탄압은 헌법 유린이며 신에 대한 도전이다. 문재인이 경제 안보 외교 파탄으로 국민들로부터 여적죄, 이적죄, 내란죄, 외환죄 등으로 8차례 고발당했고 드루킹 조작 사건, 조국 비리 사건, 유재수 비리 사건, 울산시장 선거부정 사건, 탈북통보 강제 북송 사건, 우리들 병원 거액 대출 사건, 이렇게 지금 고발을 당하고 지금 위기에 몰려서 부정부패 비리 불법 사건을 덮기 위해서 검찰을 숨통을 조이려고 바로 공수처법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에 분노한 국민들이 토요일마다 수만 명씩 수십만 명씩 광화문에 모여 문재인 퇴진을 외치고 있는데 청와대 광야구에서는 70여일째 매일 철야 기도를 하자 겁먹은 문재인이 한기총 대표며 종교 지도자인 전광훈 목사님을 구속영장을 청구했다. 이는 3개 종단과 이승만 광장에 모인 30만 우리 택시회 회원들에게 선전포고다. 모든 국민은 법 앞에 평등하다. 그런데 여적죄, 이적죄, 내란죄, 외환죄에 바로 부정선거 원흉 문재인은 조사도 하지 않고 바로 죄 없는 문재인 잘못을 잘못이라고 용기 있게 말한 전광훈 목사님을 구속하려는 것은 법치를 짓밟는 행위다. 이승만 광장에 모여있는 군중의 수백만으로 늘어나자 군중의 겁먹은 문재인이 지도자 전광훈 목사만 구속하면 바로 이 태극집회에 모여있는 사람들을 전부 해산시킬 수 있다는 오산하고 있다. 맞습니까? 아까 전광훈 말씀하셨죠? 전광훈 목사님 뒤를 이어서 저도 목숨을 걸겠습니다. 우리 대수천 회원 5,000명도 목숨을 걸고 우리 천주교 신자 570만도 목숨을 걸겠습니다. 여러분 같이 목숨을 걸 거죠? 우리 전광훈 걱정하시지 마십시오. 이렇게 우리 든든합니다. <clears throat> 이승만 광장에 모여있는 군중 수백만으로 늘어나자 문재인이 겁을 먹고 이제 막장 드라마를 연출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문재인이가 바로 우리 전광 목사를 만일에 구속한다면 4.19처럼 바로 문재인 정권을 쑥밭으로 만들어야 되죠.
문재인 정권은 2년 동안에 70년간 피땀으로 이뤄놓은 경제 안보 외교를 파탄냈고 거짓과 위선으로 국민들을 속이고 내 편 내 편 갈라서 갈등을 부추겨서 지금 대한민국은 내란 상태입니다. 그런데 이 내란 상태에서 우리 태극기가 이기고 있죠? 얼마 안 남았습니다. 문재인은 독선과 독재와 독주로 언론 탄압, 여론 탄압, 야당 탄압에 이어 종교 탄압까지 자행하면서 헌법을 짓밟고 있습니다. 그러나 종교인은 탄압할수록 순교할 각오로 불의와 싸우는 특성이 있지 않습니까? 문재인 종교 탄압은 막장으로 가고 있다. 문재인은 세무사찰로 종교 탄압을 시작한 후에 가짜뉴스라는 이름으로 종교인과 언론을 탄압하더니 이제 청와대 앞에 광야교회에 바로 종교 집회까지 탄압하다 이제 마지막으로 전광훈 목사를 구속하겠다고 나섰습니다. 이거 말이 됩니까? 종교가 바로 문재인의 집합해도 됩니까? 여러분 목숨을 걸읍시다. 문재인 퇴진을 목숨을 건 종교인들은 지도자 한 사람 구속으로 해체하는 것은 문정권 수명을 단축할 뿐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2,500만 우리 바로 우군 군중이 있습니다. 이것을 문재인이가 지가 어떻게 하겠습니까? 태극기집회에 함께해 주시는 국민 여러분, 위기는 기회입니다. 전광훈 목사를 지키는 것이 대한민국 종교를 지키는 길이고 대한민국을 지키는 길입니다. 맞습니까? 목숨을 걸면 두려울 게 없습니다. 바로 문재인 퇴진에 우리 순교할 각오로 전부 목숨을 겁시다. 신은 언제나 정의 편입니다. 아무렇지 않습니다. 전광훈 목사님 힘내십시오. 2,500만 우리 종교인이 있습니다. 문재인 끝났다. 이 2,500만 종교인과 우리 태극기집회 모이는 우리 국민들이 문재인 끌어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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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실밥이 터져도 역시 그래도 목소리 제대로 나오죠? 자, 지금 세간에 보면 이 정신 빠진 인간들이 전광훈 목사의 뭐 문제 발언 이런